배현진! 네, 다시 손 내리고 배현진! 네, 고맙습니다. 자, 앉아주시고요.
벌써 지금 자정을 지나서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참 이렇게 좁은 자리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취재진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송구 한 말씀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배현진의 진심과 의지를 믿고 제게 일할 기회를 주신 우리 존경하는 송파 구민들께 뭐라 이루 말할 수 없는 깊은 감사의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민들 곁에 항상 같이 있겠다라는 말씀, 제가 지난 이 년간 보여드렸던 것처럼 한치도 빠짐없이 그 신뢰와 약속을 지켜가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십일 대 총선 개표 결과를 보면서 저희 미래통합당이 아직은 국민의 마음에 아주 밀착해 다가가는 데 부족함이 있구나라는 또 한 번의 반성을 하면서 저희 주민 여러분들조차도 저나 저희 미래통합당이 몹시 훌륭하고 잘나서 선택해 주신 게 아니라는 생각 다시 한번 가지고 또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야당답게 국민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도록 앞으로 국회에 들어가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이 년 동안 저희 당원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께서 제게 큰 힘이 되주셨습니다. 이제는 제가 약속드린 것처럼 언제나 주민들 곁에서 제가 든든하고 아주 믿음직스러운 그런 참모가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역에서 저희 선배 정치인으로서 또 이번 이십일 대 총선 전에 훌륭한 맞수로 함께 고생하신 우리 최재성 의원께 참 많이 고생하셨다라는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결과를 보니까 좀 많이 저희가 노력해야 될 면이 있겠다라고 싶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훌륭한 모습, 더욱더 칭찬해주고 싶은 모습, 그런 젊은 정치, 송파의 새로운 미래, 대한민국의 다시 찾는 번영, 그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드린 첫 번째 말씀, 국민 대변인으로서 언제나 국민의 마음을 가장 먼저 헤아리는 배현진이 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됐어! 자, 다음은 개인 인터뷰를 드리기 전에 우리 기자님께서 간단하게 질문하시겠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초선의원으로 국회 들어가실 텐데 들어가면 좀 뭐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지.
지역에서 주민들이 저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또 감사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도 얻었습니다. 어, 헬리오시티 새로 생긴 이 대단지 아파트와 한 약속, 그리고 재건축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 우리 오 단지 주민들과 한 약속부터 차근차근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두 개 다 이제 저 꽃들고 하나 더 이제.
그 상대 후보님 어쨌든 현역에다가 중진이셨는데 그 맞수를 상대하기엔 버거울 수도 있었는데 어떤 그 후보님에 비해 가지고 강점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말씀하신 대로 어, 국회 경력이 오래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염려하셨습니다. 신인 정치인인 배현진이 돌파해낼 수 있을까? 그러나 항상 어, 저의 힘은 어떤 대단한 정권의 백도 아니고 재력이나 명문가의 뭐 그것도 아니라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저의 가장 큰 힘은 저와 함께하는 당원들, 그리고 우리 송파을에서 저를 항상 곁에서 지켜주시는 주민들이십니다. 그랬기 때문에 담대하게 싸울 수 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선거를 치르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까요?
선거를 치르는 중간에 지금도 저희가 함께 극복해야 될 문제지만 이 코로나 사태가 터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하는데 저희가 후보자의 입장에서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어, 자꾸 다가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것을 자제하면서 선거전을 치르려는 것은 뭐 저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후보들께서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다만 이런 시기에도 어, 눈빛으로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많은 주민분들 덕분에 어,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선거전을 마쳤다라고 말씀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어, 티비조선 우리 미리 따로 따로 하시겠습니까? 그 아까 했습니까?
저희
아, 네, 그 다음에 연합, 연합, 예, 별, 별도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중에.
끝나고 나서. 예, 그러면 공통 질문은 예, 여기 끝나, 끝나고 하신, 하신 말씀 있으면 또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아니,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뭐 다른 방송에서 드릴 말씀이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저희 사무실 아침 일찍부터 와주셔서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계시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다른 분들 개인
너무 감사드리고 이 또한 제가 앞으로 은혜 갚을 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